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2024 신한솔뱅크 KBO 리그 오늘 LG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시즌 12차전입니다. 1번의 홍창기, 2번 신민재, 3번 지명타자 오스틴, 4번 문보경, 5번의 오지환. 6승 5패 4.94의 평균 자책점, WHIP 1.51. 1번의 윤동희, 2번 고승민, 3번 전준우, 4번 레이예스, 5번 손호영. 자, 15경기 6승 2패 기록하고 있는 반즈. 자, 일단 첫 타자 윤동희를 상대로 중전 안타. 정확히 정중앙으로 내야를 빠져나가는 윤동희 안타였습니다. 누나가 <laughs> 동생의 안타를 찍고 있네요. <laughs> 사실 가만히 있기도 힘든 날씨입니다. 자, 낮게 오는 공의 스윙 삼진.
하면서 그러니까 무너지는 경기라는 것은 본인 스스로 불안정한 경기를 했다는 거죠.
잘 맞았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부상도 없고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투아웃.
그런 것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예.
왼쪽으로 높이 쏘아 올렸습니다. 손호영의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선제 스리런. 1회 말 선제 스리런. 손호영이 울산 팬들에게 시원한 한 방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오늘 롯데자이언츠 라인업에서 선은
그렇죠. 자, 가볍게 컨택, 중견수 앞에 안타. 밀어보냅니다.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박승욱의 안타.
이제 2회니까 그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땅볼 3루수 베이스 밟으면서 2루 1루 트리플 플레이. LG에게 완벽한 시나리오 트리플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3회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렇죠. 바깥쪽 공을 밀어쳤습니다. 문보경의 타구 좌측으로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문보경 추격의 솔로 홈런. LG 트윈스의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문보경의 시즌 14호 포.
결국은
흘러넣었던 반지입니다. 풀카운트. 바깥쪽 변화구 벗어납니다. 잡아당깁니다. 오른쪽에 안타. 박해민 초구를 공격적으로 타격했습니다. 노아웃의 주자 1, 2루 쳤습니다. 왼쪽. 하지만 더 이상 뻗지 못하고 좌익수 전준우가 잡았습니다.
오, 한바트로면
높은 바운드 유격수 쪽 잡아서 잡지 못했습니다. 주자 모두 세이프. 만루가 됐습니다.
예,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박동원 선수에게 빼놓고 잘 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밀어칩니다. 오스틴의 타구 우익수 레이에스 잡아냅니다. 3아웃. 잘루 만루. 낮게 옵니다. 볼넷입니다. 때렸습니다. 3루간 빠져나갑니다. 구승민의 안타. 주자 1, 2루
지난번 하나 전때보다는
밀어칩니다. 전준우 우측에 안타. 2루 주자 3루를 돌았습니다.
오,
홈으로 오다가 멈췄어요. 다시 3루로 3루 아웃입니다. 3루에서 아웃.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 아웃입니다. 여기서 윤동희 선수가 한번 태그를 피하려고는 했는데 2사 주자 1, 2루에서 타석에 4번 타자 레이에스 땅볼 타구 유격수 잡았습니다. 직접 2루 밟으면서 이닝 종료. 롯데에게는 뼈아팠던 주루사. 좌중간 먹힌 타구가 절묘하게 떨어집니다.
절묘한 타구입니다.
김현수의 안타.
결국은 하나를 만들어내는
네, 높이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자, 좌익수가 담장 쪽으로 붙었습니다. 타구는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동점 투런 박동원. 엄청나게 높은 발사각의 홈런.
45도 될 것 같은데.
와, 한참 기다렸습니다.
제가 이게 넘어갈까 말까 그래서 넘어갔어요라는 말을 못 드렸는데 너무 발사각이 높아가지고.
네, 박동원의 동점 투런포로 3대3 경기의 균형이 맞춰졌습니다.
미국의 농구 유니폼 뭐 이런 거 입고 오면.
빠른 타구로 1, 2간을 뽑아냅니다. 홍창기. 그러네요.
네.
번트를 냈습니다. 신민재. 자, 포수가 잡아서 1루로 쐈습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수 여기서 교체입니다. 반즈 선수가 내려갑니다. 한현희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다 빠졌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자, 왼손 진해수 선수로 마운드를 이어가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땅볼이 됐어요. 유격수 잡고 2루 토스 1루로 가지 못하네요.
그 볼을 진해 선수가 투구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네.
바깥쪽 스윙 삼진. 위기를 정리하는 진해수. 정보근 타순에서 대타 황성빈 밀어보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대타 황성빈.
충분히 이지강 선수에게 신경 쓰게 해놓고
오, 갔어요. 황성빈이 2루 도전. 공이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못 봤어요.
황성빈의 시즌 39호 도루. 1-2 높이 왼쪽으로 보냅니다.
또 끝부분에 맞췄어요.
윤동희의 타구 좌익수 워닝 트랙에서 잡아냅니다. 2루 주자 태그업 황성빈 3루까지. 자, LG 트윈스의 투수 교체 김진성 선수가 올라왔고 원 스트라이크 때립니다. 고승민의 타구가 우측으로 우측으로 담장을 직격합니다. 균형을 깹니다. 황성빈을 홈으로 불러들였고 고승민은 3루까지 3루까지 들어갑니다. 고승민의 1타점 적시 3루타. 스코어 4대3. LG 트윈스는 왼손 임준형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좋은 위치에서 안전하게 보고 오, 또 넘어갔어요.
자, 손호영의 타구입니다. 좌측으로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손호영 멀티 홈런. 이곳 울산을 들썩이게 만드는 손호영 시즌 11호 홈런.
친정팀의 자비를 베풀지 않는 손호영 선수 들어오니까 완벽하게 지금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오, 나승엽 선수 몸에 맞은 것 같아요. 대주자가 투입된 롯데입니다. 밀어보냅니다. 1루스키 넘겼습니다. 우측의 안타 정훈. 장두성이 2루를 지나서 3루까지. 정훈도 2루까지. 주자 3루 2루. 위기 상황에서 LG 트윈스 백승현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네.
볼넷입니다. 비어있던 1루를 채웠습니다. 1-3 만루.
때립니다. 손성빈의 적시타! 만루 찬스에서 손성빈이 주자 두 명을 불러들입니다. 2타점 적시 2루타. 손성빈도 김태형 감독도 환하게 웃어 보입니다. 점수 7대3. 윤동희의 타구 좌중간에 떴습니다. 좌익수
같이 태그업을 해야 되겠죠. 김현수 선수가
잡았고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출발. 윤동희의 희생플라이 한 점 더 뽑아냅니다. 롯데자이언츠. 이제 8대3. 엘지트윈스 대타 김범석.
경기를 꾸준히 나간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자, 약간 밀려 맞았는데 2루수 키를 살짝 넘겼습니다. 우측에 안타. 김범석. 네.
다만 빨리 만들어내는 것이 급선무라는 거죠.
1루 쪽 땅볼. 자, 한번 떨어뜨렸지만 다시 주워들었습니다. 노진혁의 수비로 원아웃. 땅볼이 됐습니다. 유격수 건져 올렸고 돌면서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박승욱 좋은 수비. 밀어쳤습니다. 땅볼로 2루수가 끊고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8대3 롯데자이언츠의 승리. 뜨거운 울산의 폭염을 뚫고 값진 1승을 거두는 롯데자이언츠였습니다. 중계방송 마칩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이지현 아나운서, 그리고 저는 캐스터 이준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